단타를 실패하는 이유는 정말 단순한데, 단타는 꼭 자신의 매매 방법대로 정해놓은 틀에서만 매매하는 게 중요합니다. 단타에서 실력과 도박은 한 끗 차이라 볼 수 있는데, 그 정해놓은 틀에서 벗어난다면 도박인 것이고, 정해놓은 틀에서 매매할 수 있다면 전문 트레이딩이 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실패하는 건 아무래도 시장에서 돈이 될 수 있는 상황들이 많이 보이니까 그걸 잡기 위해서 틀에서 벗어나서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을 하기 때문에 단타를 실패하는 것이며, 정말 많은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인 과감한 손절을 못하는 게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저도 지금 손절을 할 줄 모른다면 한두 달 있으면 그대로 깡통찰 만큼 주식시장은 정말 무서운 곳이며, 우리나라가 거래세가 말도 안 되게 비싸서 정말 아깝긴 하지만 단타는 내가 원하는 그림이 나오지 않는다면 바로 손절 처리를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제가 매매했던 영상인데 일단 정해놓은 틀에서만 매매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방금 전에도 해인이란 종목을 매수하게 된 이유가 장 시작하고서 1분도 안 돼서 전일 대비 거래량이 10%나 나온다. 그리고 양봉 상태다. 그리고 거래량 급증은 절대 함부로 따라하지 마시고 정말 오랜 시간 경험을 쌓고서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게 아니라면 한 방에 5% 이상이 날아갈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절대 함부로 따라하지 마시고, 제가 해인을 매수하게 된 이유가 일단 그 전에 차트가 괜찮았으며 거래량이 붙는 상태에서 양봉 뜨고 그리고 상승률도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만약에 제가 봤을 때가 이미 장대 양봉이 커진 상태였다면 저는 함부로 따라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렇게 자신이 정해놓은 틀에서만 움직일 때만 자신있게 들어가는 것이며, 이 매매 방법이 저에게도 꽤나 리스크가 있는 방법이라서 실수 잘못한다면 그대로 5% 이상 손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비중은 4천, 7천, 1억이 아니라 3천 정도로만 잡고서 욕심 없이 대응하고 있습니다. 자, 매수하게 된 이유가 밑에 호가창 보유 수량이 3,800주, 손절한다 하더라도 어쨌든 간에 1%, 2%까지는 손절을 할 수가 있는 위치이며 위로 매물대도 그렇게 많지가 않은 상황이라 매수를 하게 되었습니다. 매수하고 나서 원래 장 초반에 이런 조건들이 갖춰진다면 망설이지 말고 무조건 바로 올라줘야 됩니다. 만약에 시간을 지체하고 계속 위로 매물이 쌓이면서 상승을 틀어막는다면 장 초반에 이 가야 할 분위기에서 가지 못했다는 실망감 때문에 윗꼬리 달리고 그대로 제자리 돌아가거나 음봉이 나올 수 있는 반전이 있기 때문에 이 초반에는 무조건 올라가 줘야 됩니다. 뭐 개미 털기니 뭐니 이런 거 말고 무조건 그냥 거래량이 붙고 예쁜 차트에 이런 식으로 분위기를 형성한다면 무조건 올라가 주는 게 정상입니다. 근데 지금 제가 매수하자마자 다른 영상과 달리 주가가 바로 올라가지 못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빠르게 판단을 해야 되는데, 자, 여기서 이 매물 치고 올라간다면 정상이고 치고 올라가지 못한다면 밑에 호가창이 그렇게 무거운 상태가 아니라 한 호가에 61주, 200주, 내가 손절해야 되는 물량은 3800주인데 이 정도 물량이 쌓여 있다면 누군가 큰 물량을 매도했을 때 순식간에 무너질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저 매물이 좀 무거워서 바로 뚫어주지 못하는 것도 있겠지만 이 짧은 시간 내에 다시 뒤로 돌려보면 제가 매수한 다음에 짧은 시간 내에 좀 커다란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이것도 순식간에 봐야 되는데, 자, 제가 매수하고 나서 시간 지나서 좀 여러 번 큰 매수세가 중간중간에 5,000주, 뭐 1,000주 이런 거 큰 매수세가 여러 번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여러 번 큰 매수세가 들어오지만 주가가 올라가지 못하는 것을 확인해서 이때부터는 당연히 손절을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치고 올라가지 못하고 계속해서 팔아먹을 물량들이 쌓이기 때문에. 이 소수점 손실이 20만원 정도지만 이 20만원 손절 못하면은 순식간에 100만원, 150만원 그 이상까지도 갈 수가 있어서 저게 정말 아까운 돈이긴 하지만 과감하게 판단을 해줘야 됩니다. 저도 돈 벌 때는 엄청나게 기쁘다 그런 생각은 없는데 그 전에 돈을 벌었다 하더라도 그 다음에 손실이 발생하면 단돈 10,000원이라도 신경 쓸 수밖에 없습니다. 어째 되었든 간에 내 소중한 돈이기 때문에 단돈 10,000원이라도 아깝다고 생각이 들지만 여기서 내가 가야 되는 분위기에서 실패했는데 단순히 남의 손에 내 돈을 맡긴다는 것은 굉장히 위험하고 이 20만 원이 순식간에 100만 원까지도 갈 수 있다는 것을 잘 알기 때문에 여기서 빠르게 판단을 해야 됩니다. 자, 웬만하면 버티려 했지만 계속해서 올라가지 못하는 것을 보고 시장가 체크, 그리고 계속해서 매도가 쌓이니까 최대한 버티다가 지금 2% 정도 날라갔습니다. 날라간 다음에 이제 손절을 준비하는데, 저도 여기서는 원래 7,900원까지 내려올 때 바로 손절을 했어야 되는데 좀 지체하다가 한번 반등하는 것을 확인하려다가 손절이 좀 늦어졌습니다. 60만원 넘게 마이너스가 찍혔으며, 자, 한 번 버티고 나서 이렇게 반등하는 타이밍인데 여기서도 반등하지 못한다면 당연히 그 다음 저점까지 내려간다는 뜻이 될 수 있으므로 여기서 매수 들어오는 거 보고 실패한다면 바로 시장가로 손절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바로 손절할 때도 있지만 한 번, 두 번 버티고 나서 손절을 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 버티고 손절을 준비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치고 올라갈 때 아무 저항 없이 끝까지 고점까지 치고 올라간다면 정상인데 뭔가에 다시 막혀서 치고 올라가지 못한다면 의심을 해봐야 됩니다. 지금 가야 할 분위기인데 뭔가에 또 틀어막혔다. 그러면은 당연히 상승에 실패한 것이기 때문에 이 돈이 아깝다 하더라도 그 다음 저점을 깰 수 있다는 생각에 손절을 해야 됩니다. 제 기준으로 말씀드린다면 이 30만 원이 실제로 절대 작은 돈이 아닙니다. 이걸로 할 수 있는 게 정말 많은데 그 전에 얼마를 벌었든 간에 이 돈이 날아가면 당연히 신경 쓰일 수밖에 없지만 이게 마이너스 100만 원, 200만 원이 순식간에 될 수 있는 상황이라는 것을 인지하고 있어야 됩니다. 단순히 남들 손에 움직이는 이 주식의 미련을 가지고 그냥 버티면은 올라가겠지, 뭐 다시 올라갈 거야, 이런 식으로 단정 짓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냥 욕심을 끊어내야 된다는 겁니다. 내가 100만 원 손절 안 한 것에 감사하고 30만 원 정도면 그래도 다음에 매매해서 한 번 성공하면 바로 회복할 수 있기 때문에 빠르게 판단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만약에 100만 원, 200만 원까지 끌고 가면 저도 그날 손실로 마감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장 초반부터 큰 손실을 피하기 위해서는 가야 할 자리에서 실패한다면 바로 손절하거나 한 번 정도 버틴 다음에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한다면 손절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재진입을 하는데 여기서 제가 손절을 했는데 무너져야 정상인데 무너지지 않고 다시 캔들이 살아나면서 고점 근처까지 올라온다. 그러면 이 분위기는 무조건, 무조건 가야 됩니다. 3분 만에 전일 대비 거래량 40%. 캔들이 지금 살아났으면 여기서는 무조건, 그냥 무조건 올라가야 된다는 겁니다. 무조건 올라가야 되는데 고점 뚫어주고서 또 이상하게 막힌다. 그러면 함정이라 생각하셔야 됩니다. 아까보다 비중이 좀 커졌는데 당연히 아까보다 확신이 더 섰기 때문에 무조건 가야 할 자리라 생각했기 때문에 아까보다 비중을 높여서 들어간 겁니다. 이렇게 매매할 때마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는 게 아니라 무조건 가야 할 자리, 가야 할 분위기, 여기서 매수하며 가지 못한다면 손절, 올라간다면 적당히 먹고 빠지는 것이고 내가 정해놓은 틀에서만 매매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캔들 살아나고 고점까지 거리가 가까워졌기 때문에 무조건 가야 되는데 생각보다 이게 올라가는 속도가 느린 편입니다. 원래 진짜 좋은 종목은, 진짜 시세가 잘 나오는 종목은 장 초반에는 이렇게 망설일 틈도 없이 순식간에 치고 올라갑니다. 아시겠지만 순식간에 치고 올라가는 게 정상입니다. 근데 지금 1주까지 섞어가지고 뭔가 이상하게 올라가지 못하고 위로 매물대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빡빡하게 채워져 있으며 가야 되는데 또 실패. 제가 예전 같으면 그냥 한 방에 바로 손절을 하겠지만 그래도 요즘에는 한 번 정도는 버티고 있습니다. 1주 장난까지 나오면서 결국에 이 장난 때문에 치고 올라갈 자리에서 치고 올라가지 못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잘 대응했으면 그냥 8,000원 못 들어주는 순간에 바로 매도를 했을 텐데 제가 요즘에 한 번 정도는 잘 버티기 때문에 한 번 버티고서 다시 상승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여기서 1주가 나온다 하더라도 상승하면 정상이겠지만 상승하는 척만 하다가 또 올라가지 못한다면 지금 매도를 걸어놓고 바로 손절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또 가야 할 자리에서 가지 못했기 때문에. 아까 첫 번째 손절이랑 똑같습니다. 이번에는 10만원 정도 챙겼는데 이 10만원이 큰 돈이고 뭐 의미가 있어서 챙긴 게 아니라 상승해야 되는 자리에서 이런 장난질이 나오고 계속해서 이 빨리 가야 되는 자리에서 가지 못했기 때문에 주식을 정리한 겁니다. 남들 보는 눈으로 방금 전에 10만원을 챙겼다고 할 수 있겠지만 제 입장에서는 이거는 익절이 아니라 손절입니다. 가야 할 자리에서 못 가서 실패해서 1%도 못 남기고 매도했기 때문에 저에게는 손절과 다를 게 없습니다. 만약에 이런 지저분한 그림이 아니라 다른 종목들처럼 제가 최근에 올려드린 지어소프트라든지 매수하자마자 8% 수익 찍히면서 순식간에 올라가는 영상을 보시면은 바로 이해가 되시겠지만, 진짜 좋은 종목들은 장 초반에, 특히나 장 초반에는 수직으로 올라갑니다. 장중에는 뭐 이런 식으로 천천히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장 초반에는 진짜 좋은 자리에 위치해 있다면 그게 거래량 반응이 나왔을 때 수직으로 올라가는 게 정상입니다. 뭐가 정상이고 뭐가 비정상인지만 알고 있다면 제가 왜 이렇게 매도를 하는지에 대해서 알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랑 비슷하게 한번 버텼다가 올라가 주는 것을 확인하고 올라가는 거 실패하는 거 확인하고서 매도를 했습니다. 만약에 끝까지 올라갔으면 한 80만원에서 120만원 정도 수익을 챙겼을 텐데 그런 그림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 끊어낸 겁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단타로 실패하는 이유가 내가 정해진 틀에서 매매해서 손실을 보든 수익을 보든 여기까지는 그냥 매매가 종료된 건데 그전 손실 가지고 그 다음 매매를 무리하게 준비하거나 이번에 수익이 났다고 만만해가지고 또 다른 종목 그냥 아무렇지 않게 바로 재진입해버린다면 그건 내동매매가 되거나 바로 실패할 수가 있습니다. 매도했다면 다시 머릿속을 초기화시켜서 처음처럼이란 마음으로 새롭게 시작하겠다, 새롭게 대응하겠다 생각하고 꾸준하게 종목들을 체크해 줍니다. 원래 보고 있던 종목이나 뭐 내가 자주 보는 이런 화면들을 가지고 종목 발굴에 신경을 써줍니다. 당연히 기회가 오지 않거나 지저분한 그림이 나온다면 절대 매매하지 마시고 지저분한 상황이 나와서 주가가 올라간다 하더라도 절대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 아쉬워하다가 매매했다가 다음에는 함정에 제대로 걸려서 실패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어떤 상황이 나온다 하더라도 아쉬워할 필요가 없으며 그 다음에는 처음처럼이란 생각으로 내가 할 것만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발견된 게 카카오인데 카카오 액면 분할 전에 이 차트였습니다. 이 차트 보시면은 제가 매수했던 자리가 정확하게 그전 고점, 차트가 살아나는 상태에서 거래량이 증가하고 외국인 수급까지 들어온다. 그러면은 그 종목은 오늘 일내겠다는 뜻이기 때문에 진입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기회를 바라지 않았는데 그냥 처음처럼이란 생각에 내가 정해진 틀에서만 매매한다면 상승장이든 하락장이든 이런 기회 종목이 찾아온다는 겁니다. 일봉 차트 보더라도 그전 고점인 51만 9천원을 돌파하는 그림이라서 당연히 지금 거래량 붙고 6분 만에 전일 대비 30%, 그리고 외국인 수급까지 세 곳에서 엄청난 수급까지 들어오니까 당연히 이거에 집중할 수밖에 없습니다. 중요한 자리라 그런지 이렇게 상승했어도 거의 눌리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으며, 이런 종목을 볼 때 제가 생각하는 것은 아, 그전 고점이 51만 9천원이니까 잠깐 눌린다 하더라도 이 자리는 몇 번씩은 회복해 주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바로 들어갈 수도 있고 눌림목을 기다렸다가 눌림목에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전 고점에서 거래량이 터지고 외국인 수급에, 그리고 이 자리가 일시적으로 몇 번씩 방어가 될 것을 아니까 이 종목을 자신있게 공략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른 급등주들 잡을 때도 다 마찬가지. 이런 식으로 다 의미를 생각하고 분석해서 들어가야지, 아무 이유도 없이 그냥 내동매매하고 시장에서 올라간다고 남들 산다고 따라 들어가다가 뭐 그거 어쩌다 한두 번 성공하면은 그 맛을 잊지 못하고서 또 계속해서 그런 매매를 할 것이고 언젠가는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의미 있는 종목을 계속 지켜보다가 눌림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3분봉으로 수직으로 올랐기 때문에 눌림을 기다리고 있지만 눌림이 생각보다 나오지 않고 밑에서 받쳐주는 힘이 강력한 상태입니다. 쭉 시간이 흘러서 좀 더 눌리면 좋겠는데 여기서 더 이상 빠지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자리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 수가 있으며 결국에 빠지지 않으니까 시간 지나가지고 쭉 시간 지나서 여기서 빠지지 않으니까 그대로 따라 들어간 겁니다. 빠지지 않으니까 51만 9천원 그전 고점에서 따라 들어가자마자 바로 수익. 카카오가 이렇게까지 올라갈 줄은 당연히 몰랐고 저는 제가 정해놓은 틀에서만 움직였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매매를 한 겁니다. 매매를 하고 실패한다 하더라도 일시적으로 이 자리를 지켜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큰 부담은 없습니다. 매수하고서 쭉 시간 지난 다음에 주가는 이렇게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올라가서 200만 원이란 수익이 발생해서 수익을 챙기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내가 정해놓은 틀에서만 매매하는 게 중요하며 지킬 거 다 지키면서 매매를 하더라도 손실 보는 날도 많습니다. 저라고 무조건 수익을 보는 게 아니라 뭐 어떤 날은 마이너스 100만원, 200만원 찍히는 날도 있고 잘 안 되는 날도 분명히 있지만 이렇게 지킬 거 지키다 보면은 가끔씩 저런 초대박 기회가 나와서 그 전에 힘들었던 거 다 보상해주고 결국에 누적 수익이 쌓이는 구조라 지킬 거 지키고 내 틀에서만 매매하면서 손실만 커지지 않는다면, 손절만 빠르게 할 수 있으면 결국에는 누적 수익이 쌓일 수밖에 없습니다.